네, 안녕하세요. 스마트 개미연구소 주갈량입니다. 오늘 이제 펩트론 보고 있고요. 지금 우리 펩트론 지난 이 3월 말부터 해서요. 지금 뭐 AACR이라든지 뭐 제약바이오 일정 속에서 이 릴리와의 뭐 기술평가, 이 뭐 계약 체결, 이런 이슈들 함께 이 최근까지 강하게 좀 이렇게 상승이 좀 나와줬죠. 예, 오늘의 이 하한가는요. 지금 뭐 최근 일라이릴리가 이 스웨덴의 뭐 카무루스, 이 카무루스와의 이 기술 이전 이 계약 체결로 우리 펩트론이 이 향후 기술 이전에 대한 이 불확실성에 대한 이런 이유로 이렇게 좀 하한가 기록을 하게 되었는데요. 제가 정보방에서도 이 꾸준히 말씀을 드린 게 이 해당 지점부터입니다. 이 해당 지점부터, 이 해당 지점부터 계속해서 제가 비중을 조금씩 덜어내서 수익을 좀 챙겨놓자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사실 이 펩트론 현재 좋거든요. 좋은데도 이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서 지금 뭐 시즌이기도 하고 오늘 오전 9시에 이 펩트론 공지도 있었죠. 이 카무루스가 이 가지고 있는 이 기술은 이 펩트론과의 이 전혀 다른 기술이라고 이 단순 경쟁 관계로 이제 볼 수 없다고, 이 릴리와의 이 기술 평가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이런 내용 공지도 좀 있었는데요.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펩트론의 차트부터 수급 그리고 이 재료까지 영상 속에서 다뤄볼 테니까요. 우리 펩트론 주주님들께서는 이 수익 극대화하시는데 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. 네, 먼저 일봉 차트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면요. 오늘 이 펩트론 이 하한가로 지금 금액적으로 뭐 16만 1,000원에 이렇게 지금 거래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지난 3월 28일부터요. 지금 현재 이 신고가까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160%, 네, 지금 이 상승을 좀 보여줬는데, 이 지난 이 11월부터죠. 네, 지난 11월부터, 예, 11월부터 뭐 일라이릴리와의 뭐 지금 기술평가 계약, 네, 이 기술평가 계약이 있으면서 지속적으로 이 재료 노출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었죠. 그러다가 이 3월 말에 이 비만치료제 섹터 부각, 그리고 뭐 AACR, 이런 뭐 제약바이오 일정들, 겹호재가 좀 있으면서 비만치료제 대장주로서 이러한 면목들을 좀 보여줬었는데요. 그래서 우리가 이 펩트론이 뭐 끝났냐? 그건 아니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, 오늘 하단에 이 거래량 보게 되시면요. 지금 전일 대비 1400%, 1400% 지금 터지면서 강한 매집봉들이 좀 떠졌습니다. 이건 지금 분명히 이런 하락 속에서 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. 이 분봉 차트에서 더 제가 자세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게 되시면 이 프리마켓에서부터 좀 하락 출발을 좀 하게 됩니다. 이후에 이 한 번씩 개인들이 던져내는 물량들 받아내는 이 주체가 좀 있습니다. 이게 어떤 세력들이냐면요. 지금 보게 되시면 여기 지금 이런 강한 눌림 자리에서 외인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죠. 네, 지금 보다 자세하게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요. 최근만 보게 되시더라도 이 외인들은 이 한 번도 덜어낸 적이 없죠. 지속적으로 이 매집을 꾸준하게 이어왔고요. 지금 현재도 지금 뭐 오늘도 이렇게 지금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 한 달 동안만 좀 보게 되시더라도 지금 외인들이 2,200억 이렇게 매집을 좀 하고 있고요. 이 기관들이 지금 2,120억 정도를 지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오늘 같은 이 강한 하락에서 이 외인들은 이 나오는 물량을 전부 이 소화를 좀 하고 있고요. 이 외인들은 이 계속해서 이 매집을 할 수 있는 부분이, 지금 이 해당 내용을 좀 보게 되시면요. 지금 주주분들께 드리는 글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당사의 주요 파트너사 일라이릴리의 타사 신규 계약과 관련하여 당사와 릴리와의 장기지속형 비만치료제 이 개발을 위한 이 기술성 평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공고하면서 이 순항 중임을 알려드립니다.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 최근 릴리가 이 계약을 맺은 이 스웨덴 카무루스가 이 보유한 기술은 펩트론과 전혀 다른 기술입니다. 라고 있고요. 지금 이 카무루스의 기술은 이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와 전혀 다른 방식의 이 기술로 단순 경쟁 관계로 볼 수가 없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릴리와 이 기술성 평가는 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으면서 이 릴리와의 논의는 계획대로 이어질 것임을 강조드립니다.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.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요, 이 카무루스와 이 펩트론, 네, 이 펩트론은 이 기술 부분, 이 기술 부분은 이 겹치는 게 지금 없는 부분이고요. 그런데 왜 이렇게 강한 하락이 나온 거냐면, 사실 이 세력은요, 이 공포 뉴스들로 이 개인들을 털어냅니다. 그쵸? 세력들은 우리 개인들이 지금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으면 이 세력들 마음대로 가격을 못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이 자기들끼리 가격 조절을 하면서 이 개인들을 결국 털어내야 합니다. 이런 부분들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고요. 네, 결론적으로 제가 이 지난주부터 이 정보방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, 이 현재 펩트론 보유 중이신 분들 대부분이 이 수익 중이시란 말이에요. 네. 근데 이 제가 정보방에서도 현재 수익일 때 일부 비중 덜어내고 이 현금 비중, 네, 이 현금 비중을 좀 이 확대를 좀 하면서 리스크는 좀 이 줄였다가, 네, 지금 좀 눌림 있을 때 다시 한번 이 매집을, 예, 이 매집을 좀 이어나가자. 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때 비중을 좀 줄여셨던 분들, 지금 재매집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좀 연출이 되었죠. 일단은 지난주 대응 못 하시는 분들, 이번 주에는 한번 대응을 하셔야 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에 이런 부분들 잘 기억을 하셨다가 이 대응을 좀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좀 그러고 혹시라도 혼자서 대응이 힘드신 분들, 이분들은요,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시길 바랄게요. 제가 이 정보방 이 안에서 대응과 현재 이 재료에 대한 부분들, 예, 이 재료에 대한 부분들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. 물론 이거 제가 다, 예, 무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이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대신에 입장하실 때요, 구독, 그리고 좋아요, 예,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. 이게 사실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구독자님들이 눌러주는 이 구독, 좋아요가 이 큰 힘이 나는 응원이 되니까요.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. 이 정보방 입장하는 방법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어요. 지금 이쪽에 010 8275 4118번, 네, 이쪽으로 저한테 지금 펩이라고, 네, 지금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요, 제가 문자를 통해서 이 정보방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속히 입장을 하셔서 대응 받아보시고요. 이 보유하신 분들은 다들 이 평단이 다르시니까 이 평단에 따른 대응은 좀 달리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펩 보내주실 때요, 이 평균 단가, 그리고 비중, 이게 지금 현재 몇 프로가 되는지, 이거 같이 보내주시면요, 제가 한번 읽어보고 이 평단에 따른 전략을 짜드릴게요. 그래서 제가 짜드린 전략을 보시고 정보방 입장을 하시면 보다 편하게 이 대응을 하실 수 있으니까 같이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저한테 문자 보내실 분들 상단의 번호 불편하게 외워서 이 보내시지 않으셔도 되고요. 다들 지금 이 영상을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실 텐데, 보시면은 이렇게 화면에 영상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옆 이 하단에 더보기 나와 있을 거예요. 이 부분에 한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옆에 화면에 하단처럼 이렇게 영상 설명란이 나오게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설명란에 파란색 글씨로 링크를 제가 하나 걸어 두었는데요. 이 해당 링크 누르시면 저한테 이 문자를 보내실 수 있게 화면이 바뀌게 되실 겁니다. 그래서 해당 링크 누르셔서 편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입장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. 추가적으로 요즘에 이 구독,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셔서 제가 구독자님들 이벤트도 마련을 했는데요. 지금 여기 보게 되시면 종목 추천방 여기 있죠. 지금 보게 되시면 6월 4일 오늘 이 좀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인데요. 제가 요즘에 이 단기성 종목들로 수익을 좀 많이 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매수, 마음 AI, 시초가 이렇게 해서 나갔고요. 8시 32분에 이렇게 해서 나갔고, 지금 미스터블루 시초가에서 나갔고, 8시 34분에 이렇게 해서 나갔습니다. 지금 뭐 마음 AI가 지금 23,850원이었죠, 오늘 시초가가. 그리고 뭐 지금 미스터블루가 1,582원이었습니다. 예. 그리고 지금 이 하단에 보게 되시면요, 9시 21분, 10시 18분 해서 각각 나갔고, 매도 미스터블루 1,750원 해서 나갔고요. 지금 미스터블루로 오늘 지금 10.3% 네, 이 이상 이렇게 수익을 좀 봐드렸고, 지금 마음 AI 지금 보시면요, 24,500원에 이렇게 나갔죠. 지금 마음 AI로 오늘 같은 경우 2.4% 네, 이상 이렇게 수익을 좀 봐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위에 보시면 제가 뭐 당일 당일 계속해서 이 수익을 내드리려고 노력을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하루에 뭐 지금 목표 수익률은 많게는 아니고 한 3에서 한 5% 정도 이렇게 잡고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오전 중에 최대한 끝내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현재 우리 종목에 이 비중을 넣기에는 좀 자금이 모자라신다 하시면 제가 운영하는 이 종목 추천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식으로 이 수익을 좀 챙겨가시길 바랄게요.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문자 주실 때 오늘 이렇게 펩이라고 저한테 보내주실 거잖아요. 펩 보내주실 때 추가로 추천 예, 이렇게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펩트론 대응 드리면서 이 종목 추천방 링크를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간 개인 투자 하시면서 손실 보셨던 분들도요, 꼭 신청을 하셔서 이 복구를 좀 하시길 바랄게요. 그래서 지금 이 펩트론 보유하신 분들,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들 많으실 텐데, 제가 이거 끝까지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. 저 주갈량과 함께 잘 대응을 하셔서 이 좋은 결과를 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